자, 83쪽 두 곡선 fx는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2하고 뭐 gx라고 할까? gx는 x 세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가 얘네들이 마이너스 1,0에서 공통인 접선을 가진대. 그때 ab를 구하라는 건데 이게 뭔 말일까? 뭔 말인지 도저히 감이 안 오거든요. 근데 약간 스포긴 한데 몇 단원 더 뒤로 가면은 여러분들 3차 함수랑 4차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게 되거든요. 그러면 사실 3차 플러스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런 애는 얘는 어떻게 생겼는지 알잖아. 얘는 어떻게 생겼어? 얘 요렇게 생겼어. 얘는 요렇게 생겼거든. 근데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요런 식으로 생겼어. 나중에 알게 될 거야. 근데 이제 뭐 감을 알기 위해서. 근데 얘네들이 뭐 어느 점에서 뭐 공통인 접선을 가진다. 이게 뭔 말일까? 그러니까 약간 얘가 뭐 이렇게 생겼는데 뭐 얘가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는데 뭐 이런 예를 들면 이런 데서 이렇게 여기 만나는 점이 있는 거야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 점에서 공통 접선을 가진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. 여기한테도 접선이고 여기한테도 접선인 거지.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. 그러니까 둘 다 이 점을 지나는 거야. 이런 얘기인 거지. 그래서 일단 미분을 다 해봐야 되겠지. 둘 다 미분을 해봐야 돼. 둘 다 미분을 해보면 얘 미분하면 f'(x는 마이너스 4x, 얘 미분하면은 3x 제곱 더하기 a가 돼. 근데 이 점에서 마이너스 1일 때 그 딱 넣었을 때 둘이 기울기가 똑같아야 되지 않겠어? 그런 게 이제 키 역할을 할 거고, f prime 마 1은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일 때니까 얼마? 플러스 4가 되지. 근데 여기 g prime 마 1은 얼마가 돼? 3 더하기 a야. 근데 이거랑 이거랑 이제 어떻게 돼야 되는 상황? 기울기가 같아야 되는 상황인 거지. 그래서 a가 지금 3a, 3 플러스 a가 4가 돼야 되니까 a는 얼마? 1인 상황인 거지. A는 1이야. A는 1인 거지. A는 1이고 그러면 이제 b는 어떻게 구할 건가? 자, 이거 봐봐. 얘가 이 점을 지나잖아. 이 점 너무 성립해야 되잖아, 맞지? 그걸로 이제 b를 구하는 거야. 집어넣으면 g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에 a 방금 뭐 나왔죠? 1 나왔죠? 1 곱하기 마일이니까 또 마일이고 이제 플러스 b인데 이게 얼마다? 0이다 이 소리잖아, 맞지? 여기서 이제 b 구하는 거야. B는 얼마다? 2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1 곱하기 2가 돼서 2가 되겠다, 맞지? 이런 식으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